충격적인, 세계적으로도 충격적인 소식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 일단 제일 중요한 세계 기사 몇 개부터 보고 가자면, 자, 일단 영국 수상 지금 굉장히 위중한 상태인데 완전 중증 환자 정도까지 그, 그 정도 증상은 아니래요. 심각해지긴 했으나 그 정도 증상까지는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치료를 받고 있다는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만약에 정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한 나라의 정상이 죽었다. 와, 이건 진짜 후폭풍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이제 아베죠. 아베 총리가 정식으로 어, 비상사태 선포를 했습니다. 비상사태 선포를 했지만 봉쇄라든지 어, 아니면 뭐, 뭐 이동 제한이라든지 이런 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미국은 지금까지 검사한 인구수가 백육십칠만 명이래요. 한국이 지금 오십만 명이 아직 안 되거든요. 어, 미국은 늦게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진짜 와, 빨리 대대적인 검사를 실행을 했구나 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한국보다 훨씬 늦게 시작했잖아요. 근데 지금 전체 미국인 검사 수 백육십칠만 명입니다. 백구십삼만 명이라고요? 그 사이에 또 업데이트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어, 아프리카가 여러분들 처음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가 만 명이 넘었습니다. 만 명이 넘었고, 그 다음에 어, 아프리카 오십이 개국 중에 확진자가 없는 나라는 두 개밖에 안 돼요. 근데 아마 그 두 개도 확진자가 생기는 건 시간 문제 아닐까요? 이 정도로 퍼지면. 야, 근데 아프리카가 이게 진짜 만약에 퍼지기 시작한다면 정말 아프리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리고 지금 한국에는 미국, 독일, 이탈리아 터지면서 한국에서 수입 고기를 못 받아서 수입 고기 가격이 엄청 비싸졌습니다. 진짜로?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시기에는 약간 채식으로 가자. 아, 고기값이 너무 비싸다. 그럼 채식으로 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여러분들 평생 살면서 한 한 달 아니면 뭐 길면 뭐 일 년 정도 채식하면 몸도 건강해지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 이게, 이게 터졌네요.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물론 뭐 이렇게 티격태격 하고 있지만 뭐 중국에 대해서 호평도 나오고 안 좋은 평도 나오고 하지만 여러분들 이게 터졌습니다. 오늘 큰 기사 중에 한 개인데, 인도가 여러분들 중국에게 코로나십구 확산 책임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소 이십조 배상 청구했다고 합니다. 인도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인도는 지금 검사할, 검사하는 스피드가 늘어서 확진자 수가 안 늘어나, 안 늘어나는 거지. 이거 제대로 검사하기 시작하면 지금 인도에 확진자 수 얼마나 나와 있을지 이거 아무도 예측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조 달러, 어, 그러니까 이십조 달러, 한국 돈으로는 이경 오천조.
아, 저 방금 말한 거 이십 조는 이십 조 달러입니다. 달러. 인도가 이 정도로 했으면 지금 인도가 엄청 빡쳐 있다는 게 느껴지죠, 그죠? 인도가 지금 확진자 수가 사천팔백오십팔 명이고 확진자 증가수가 팔십 명인데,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확진자 수 이거보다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인도가 이 정도로 배상 청구를 하면 중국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인구가 인도도 십사억이고 중국도 십사억이에요, 여러분. 근데 아마 나중에 코로나가 끝나면 배상 청구를 하는 나라가 인도 하나밖에 없을까요? 그건 나중에 이제 끝나봐야 알겠죠, 그죠? 아, 그리고 미국에서는 언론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의 우왕좌왕 대응, 어, 역사상 최악의 대통령으로 기록될 것이라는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지켜봐야 되겠죠, 그죠? 지켜봐야 됩니다. 아직은 미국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뭐 아마 이럴 거예요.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모를 거야. 하지만 전 그거에 동의해요. 외국 사람들이 보는 미국 대통령 중에서는 최악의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죠. 아, 그리고 지금 또, 어, 중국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중국 관련된 기사 중에 오늘 또 이런 것도 한 개 터졌던데, 먼지 속 장갑 없이 기계 돌려 더러운 중국의 마스크 공장 실태 폭로. 이게 중국의 마스크 공장에 대해서 홍콩의 한 매체가 폭로를 했다고 하네요. 어떤 무역상이 한 마스크 공장을 방문했는데 건물 내 먼지가 가득하고 종업원들은 마스크는 물론 장갑조차 끼지 않은 채 마스크를 만들고 있었다며 이런 공장에서 만든 마스크를 착용할 수 있겠냐라고 비판했다고 합니다. 정부가 발급하는 마스크 생산 자격증은 돈으로 거래되며 심지어 다른 업체가 보유한 자격증은 빌릴 수도 있다라고 폭로했다고 하네요. 근데 뭐 옛날에 이런 것들은 뭐 제가 옛날에 중국에 살 때도 제 친구들이 막 식당을 하려 그랬는데 식당을 하려면 그 영업, 잉예执照 뭐 이런 거, 어 뭐 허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관시 있으면 바로바로 나온대. 영업 허가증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 그런 서류들, 관계, 어, 인맥만 있으면 그거 바로바로 나온대요. 그러니까 지금 중국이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상황에서 마스크 생산량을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생산해낼 수 있는 나라는 중국밖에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그만큼 많은 수요를 공급해 줄 수 있는. 근데 만약에 중국에서 지금 그 공급해주는 그 마스크에서 뭔가 문제가 나잖아요. 와, 그러면 중국 그거 이거 어떻게 감당할 거야 도대체. 의료용 케이엔 구십오 마스크의 공급 부족에 미국 보건당국 등은 어쩔 수 없이 중국의 생산 표준에 맞는 마스크를 케이엔 구십오 마스크의 대체품으로 인정하기에 이르렀고, 이에 중국산 마스크의 수출은 반등했다. 이 무역상은 엔 구십오 마스크 정도의 고급 마스크를 생산할 수 있는 중국 기업은 많지 않다며 이에 해외 주문을 받은 기업의 물량을 중소생산 업체가 나눠 맡고 있다고 덧붙였다. 하지만 중국에서 수입한 마스크의 품질이 불량해 사용이 불가능한 사례가 속출하자 미국 식품의약국, 유럽 보건당국 등은 중국산 마스크에 대한 품질 심사를 엄격하게 하겠다는 방침을 세웠다. 네덜란드 정부는 중국에서 수입한 마스크가 품질 기준에 미달하자 마스크 육십만 개를 전량 리콜 조치했다. 이 무역상은 케이엔 구십오 마스크 생산 업체를 겨우 찾았지만 미국의 심사 강화 등으로 생산 라인을 전부 폐기할 처지에 놓였다고 설명했다. 한편 중국의 상무부는 지난달 삼십 일 공고를 통해 해외로 수출되는 의료 물품의 품질 관리를 엄격하게 해 무역 질서를 바로잡겠다고 밝힌 바 있다. 그래요. 중국 상무부가 밝힌 것처럼, 어, 빠른 시일 내에 그렇게 처리를 했으면 좋겠네요. 그죠? 그러면서 또 이거 중국 관련된 기사인데, 예, 이게 기사 이름이 이거예요. 나는 중국인이 아니다. 티셔츠에 중국 공분을 샀다고 하는데 지금 트위터에 이런 티셔츠가 올라왔어요. 제목이 이겁니다. 亚洲人自保衣服. 근데 트윗에 중국어를 이렇게 써가지고 올린 거 보면, 아, 이게 약간 중국 사람 쪽이 이거를 만들어낸 것 같은데, 어, 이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막, 어, 나는 중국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I'm not Chinese라고 다 적어놨잖아요. 이게 한자가 이게 무슨 뜻이냐? 亚洲人自保衣服, 아시아 사람들 자기 보호하는 옷. 예. 아, Yes, I'm Asian. No, I'm not Chinese. 이러면서 나는 아시안이지만 난 중국 사람이 아니다. 뭐 이런 식의 티셔츠가 이렇게 아, 올라왔다고 하는데, 여기에, 어, 여기에 대해서 또 중국 인터넷에서는 또 중국 사람들이 공분을 사고 있다고 합니다. 태국 기사로 넘어가는데, 아, 여러분들 이 기사 봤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약간 좀 기가 막혀가지고, 예. 태국 기사입니다. 첩 이십여 명 끌고 호텔로 코로나 피난 떠난 태국 국왕. 이십여 명의 첩을 데리고, 예. 자, 태국 국왕이죠, 그죠? 피난을 독일로 간 겁니까? 독일 호텔로 갔네. 그러네. 독일 빌트 등 외신 보도에 따르면 와찔얄롱꼰 태국 국왕은 코로나십구를 피하기 위해 이십여 명의 첩을 데리고 휴가를 떠나 현재 독일에서 머물고 있다. 와, 진짜 대단하다. 그러니까 약간 상, 상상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런 시기에 문재인 대통령이 첩도 필요 없어. 그냥 문재인 대통령이 그냥, 그냥 해외에 나가 있다고 생각해봐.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코로나를 피해가지고, 아, 저는 코로나를 피해가지고 저는 해외에서 잠깐 안전한 곳에 가서 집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갔다고 생각해봐. 와, 그런데 지금, 와, 이거 태국 이 왕은 진짜 와, 깡 좋다 진짜. 어? 어, 태국 국민들은 이걸 보면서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있나? 참을 수 있어 이거? 아무튼 이런 기사를 보고 굉장히 놀라워가지고 가져와 봤어요. 자, 그 다음엔 뭐 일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아베 이대로면 한 달 후 팔만 명 감염, 한 달간 긴급사태 선언, 확진자 급증, 의료 붕괴 우려에 전격 발표, 도쿄, 오사카 등 일곱 곳 도시 봉쇄 아니야, 전후 최대 위기, 천이백조 원 경제 대책도. 근데 어, 지금 이런 상황도 일, 일어나고 있네요. 아베 긴급사태에서 제외된 나고야시 우리도 끼워달라라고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와, 이거 일본은 정치하는 사람들끼리 뭐 소통을 안 하나? 어? <laughs> 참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아, 일본은 정치하는 사람들끼리 소통이 없나? 나고야 시장이 그럼 가만히 있다가 긴급사태 발동했다고? 어, 뭐야 뭐야. 어? 긴급사태 발동했네? 잠깐만, 나고야 시 없어? 아베 총리 우리도 끼워줘요. 뭐야 이게. 그리고 어, 비상사태를 어, 선포한 뒤에 하루에 이만 명씩 검사한다고 발표를 했었죠. 그죠? 하루에 이만 명씩 이렇게 검사를 한다 했는데 확진자 증가세 진짜 와, 팔만 명? 아, 팔만 명? 한 달 후에 팔만 명? 그보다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그러니까 또 이런 일본에 대한 평가도 나오고 있네요. 코로나는 뒷북 대응하고 해외의 가짜 뉴스는 조기 봉쇄. 일본도 언론 통제가 엄청 심하죠. 그죠? 초반에 해외에서 막 일본 심각하다, 와 지금 일본 지금 장난 아닐 거다, 이런 것들은 초반에 다 통제해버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는 지, 이제 와서야 대응하고. 아무튼 일본 상황이 이후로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그리고 아, 여러분들 미국의 뉴욕에서는 또 열두 명의 경찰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순직을 했다네요. 유럽에서는 또 이런 기사가 떴는데, 아, 이게 사망자 추측을 하는데 유럽에서만 어, 십오만 명은 사망을 할 것 같다라는 또, 어, 워싱턴 대학 의과대 보건계측평가 연구소에서 연구가 나왔네요. 그리고 러시아도 지금 하루에 확진자 수가 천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아, 러시아도 이제 천 명, 확진자 수 천 명을 넘었어요. 아, 그리고 오늘 또 중국에서는 또 이런 큰 뉴스가 있었죠. 코로나 발원지 우한 봉쇄 칠십육 일 만에 풀렸다. 우한의 봉쇄가 풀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어, 여러 가지 경제 수치로 따지면 중국은요, 경제 회복 있잖아요. 물론 중국도 경제 타격, 경제적 타격이 있었지만 경제 급속 회복 중이라는 지금 기사가 나왔는데, 지금 중국의 공장 가동률 구십 퍼센트를 넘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은 지금 경제를 급속도로 회복을 하고 있고, 지금 베이징의 쇼핑몰이라든지 보면 사람들이 북적북적합니다.
근데 정말로 중국이 만약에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 잡혀, 잡힌 상태에서 중국이 공장을 가동을 하잖아요. 그럼 이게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 되게 큰 도움이에요. 왜냐하면 중국이 전 세계의 공장으로 불리우는데 중국에서 이렇게 공장을 다 달아버리면 전 세계의 모든 대기업들이 지금 뭐 엘지나 삼성 이런 공장도 다 셧다운 됐잖아. 근데 중국이 이렇게 빨리 회복을 한다면 이건 굉장히 좋은 소식입니다. 전 세계의 경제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도 큰 도움이 되는 건데, 근데 뭐 걱정되는 거는 아, 중국이 만약에 또 여기서 어, 확진자를 제대로 못 잡아가지고 다시 한번 확진자 폭발을 한다. 그럼 그때 되면 이제 더 심각해진다 이거죠. 중국이 잘 대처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기사로도 스페인이랑 이탈리아 진정세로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진정세로 들어가도 그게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진짜 이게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는데 너무 빨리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을 놓고 축배를 들려고 하고, 어, 주가도 너무 폭등하고 진짜 너무 빨리 사람들이 마음을 놓는 것 같아서 이게 좀 걱정이 됩니다. 지금 유럽에서는 어, 오스트리아도 그렇고 이탈리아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단계적으로 봉쇄 완화를 한다고 하는데 아직은 아닌데, 진짜 진짜 아직은 아닐 텐데 왜 벌써 이렇게 막 움직이려 하지? 아, 그리고 필리핀에서는 여러분들 봉쇄령을 어기고 난동 부린 취객, 필리핀 경찰총에 맞아 죽었다고 합니다. 아, 뭐, 아, 필리핀은 아주 강경하게 대처를 하고 있죠. 그죠? 아무튼 지금 오늘 전 세계적으로 분위기가 코로나 바이러스는 뭔가 이렇게 이제 어 기세가 꺾였다라는 이런 분위기인데, 이게 꺾였을지 아니면 다시 한번 반등이 올지는 이건 진짜 정말 사람들이 주의가 필요하고 지켜봐야 됩니다. 진짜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겪고 있어가지고 아시잖아요. 그죠? 아, 진짜 전 세계도 화이팅입니다.